안녕하세요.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뜨거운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가슴을 뛰게 할 김다현과 오유진이라는 두 트로트 요정의 마법 같은 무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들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의 영혼을 어루만지고 심장을 두드리는 감정의 향연입니다. 이 영상은 두 가수가 펼친 다양한 감정의 무대를 통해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김다현과 오유진의 놀라운 무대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먼저 무대의 포문을 여는 것은 김다현의 깜찍하고 발랄한 에너지로 가득한 공연입니다. 그녀는 마라 세상이 호락호락하더냐 라는 강렬한 가사로 세상의 험난함을 노래합니다. 이 가사는 듣는 이로 하여금 고개를 끄덕이게 만들며 삶의 고난과 역경을 직시하게 합니다. 하지만 김다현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녀는 그냥 웃자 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힘껏 외치며 어두운 현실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말라는 따뜻한 위로를 건넵니다. 이 순간 관객들은 그녀의 밝은 에너지에 매료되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진심에 눈물을 흘립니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보내는 응원의 편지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따스한 햇살처럼 관객의 마음을 비추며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깊이 새겨줍니다. 이 무대는 관객들에게 감동의 물결을 일으키며 김다현이라는 아티스트의 진정한 매력을 느끼게 합니다. 김다현의 첫 무대가 관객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데웠다면 이어지는 꽃여가 왔어요 무대는 그녀의 귀여움과 감성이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무지개처럼 화려한 의상을 입고 무대에 오른 그녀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라는 가사로 가족에 대한 애틋한 그리움을 노래합니다. 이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멀리 떨어진 가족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붉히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대변합니다. 김다현은 이 곡을 통해 그녀 특유의 맑고 투명한 목소리로 관객들의 심금을 울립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마치 어린 소녀처럼 순수한 미소를 지으며 가족에 대한 사랑과 그리움을 섬세하게 표현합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부모님의 품, 고향의 따뜻함을 떠올리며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이 무대는 김다현의 귀여운 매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깊은 감성까지 돋보이는 순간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동화처럼 관객들을 따뜻한 추억 속으로 이끌며 마음 한구석에 잠들어 있던 가족에 대한 사랑을 깨웁니다. 이어지는 무대에서는 김다현이 남자 중에 남자라는 곡으로 완전히 새로운 매력을 선보입니다. 이 곡은 남성에 대한 찬사와 사랑의 감정을 담고 있으며 하늘 아래 하나뿐인 내 사랑이야 라는 가사는 그녀의 깊은 애정을 표현합니다.
이 노래를 부르는 김다현의 목소리는 강렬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사랑에 빠진 여인의 설렘과 열정을 섬세하게 그려내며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습니다. 이 순간 그녀의 감성적인 보컬은 마치 마법처럼 관객들을 사랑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한 사람을 향한 진심 어린 사랑을 노래하며 그 감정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사랑의 기쁨과 설렘을 다시금 느끼며 무대에 완전히 몰입합니다. 김다현의 이 무대는 그녀의 보컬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을 표현하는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사랑의 깊이를 관객들에게 전달하며 무대 위에서 진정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줍니다. 김다현의 감동적인 무대가 이어지는 가운데 하트뿅이라는 곡은 그녀의 밝고 사랑스러운 매력을 한껏 보여줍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는 당신께 하트뿅이라는 가사는 단순한 노랫말이 아니라 삶의 무게를 견디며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이 곡을 부르는 김다현은 마치 무대 위에서 빛나는 천사처럼 보입니다. 그녀의 미소와 에너지는 관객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하며 힘든 하루를 보낸 이들에게 따뜻한 위안을 선사합니다. 이 무대는 김다현의 밝은 에너지가 폭발하는 순간으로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저절로 미소를 짓게 됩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따스한 포옹처럼 관객들을 감싸며 삶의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무대는 김다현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순간으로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남깁니다. 마지막으로 김다현은 예쁘잖아 라는 곡을 통해 그녀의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매력을 선보입니다. 내가 더 예쁘잖아 라는 가사는 그녀의 자부심과 자신감을 노래하며 관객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 곡을 부르는 김다현은 무대 위에서 마치 여왕처럼 빛납니다. 그녀의 당당한 표정과 강렬한 에너지는 관객들을 완전히 매료시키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이 무대는 김다현의 자신감과 매력이 폭발하는 순간으로 관객들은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자신도 모르게 어깨를 펴고 미소를 짓게 됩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자신을 사랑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무대는 김다현의 모든 매력을 집약한 순간으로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김다현의 무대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면 오유진의 무대는 또 다른 감동의 물결을 일으킵니다. 오유진은 그녀만의 독특한 감성과 보컬로 무대를 장악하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무대는 김다현과는 또 다른 매력으로 가득하며 두 가수의 조화는 이 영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오유진은 그녀의 노래를 통해 삶의 다양한 감정을 표현하며 관객들과 깊은 교감을 나눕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마치 바람처럼 부드럽게, 때로는 폭풍처럼 강렬하게 관객들의 마음을 흔듭니다. 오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관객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의 시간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그 진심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이 영상은 김다현과 오유진 두 가수의 놀라운 실력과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와 춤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남기며 삶의 희망과 용기를 전합니다. 두 가수는 각자의 개성과 매력으로 무대를 빛내며 관객들과의 감정적인 교감을 이루어냅니다. 이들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삶의 이야기를 담은 한 편의 서사시입니다. 김다현과 오유진은 그들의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웃음과 눈물, 희망과 용기를 선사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김다현과 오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그들의 노래는 삶의 다양한 순간을 담아내며 관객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두 가수의 뛰어난 실력과 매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으며 앞으로 그들의 활약이 더욱 기대됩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김다현과 오유진의 무대를 통해 삶의 따뜻함과 희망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긴 여정을 함께해 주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트로트의 매력에 푹 빠져 멋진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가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